먹으세요. 응, 앉아서 먹어, 잔유리. 아, 앉아서 쩍쩍쩍. 맛있어요?
네.
<laughs> 많이 먹어요?
네.
응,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먹어야지, 잔유라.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먹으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봐봐, 그렇게 하면 흐릅니다. 이거 아니야? 오. 그럼 뭐야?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여기 있잖아. 상어 찬유리가 꺼내야지. 찬유리가 상어 꺼내서, 어. 아기 상어 꺼내서, 어. 아기 상어 넣어주세요. 아까 넣어줘. 어. 핑크퐁 빼고 아기 상어 넣어주세요. 어. 응. 나온지 보자. 이거야? 상어 뚜루루. 다 넣을 거야? 응. 살살? 응. 오잉? 아띠를 먹는 찬유리. 얌얌얌얌얌얌. 맛있나요?
응.
음.
마마.
음. 깡총 깡총 토끼네. 토끼 두 마리. 토, 어, 깡총. 깡총. 꾹, 꾹, 꾹 찍으면, 어. 어, 뭐야? 개구리. 개구리가 세 마리. 어, 개구리는 어떻게 하죠? 개굴, 개굴, 개굴. 아, 개구리 또 어딨어?
아빠.
음, 아빠도 안에 들어오라 할 거야. 어, 아빠도 안에 들어오라 해. 어.
어? 아빠 데리고 들어갈 거야. <laughs> 아빠 데리고 들어가. 어, 아빠 안에 넣었다. 우와, 우리 아들이 방을 멋지게 만들어놨어요. 우와, 아이 무서워. 찬유라. 우와, 소파 밑에까지 깨끗해지겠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했어? 어, 세탁기 하러 가자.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어, 또 꺼내줘. 어, 어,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어, 옳지. 또. 어, 또. 어, 쭉쭉 꺼내줘. 어. 포크 꼭 해서 먹어.
하나. 하늘 해봐. 어떻게 할 거야? 아빠는 이렇게 할 거야.
어, 별만 모으네, 찬유리가.
어. 아빠, 아빠는 거꾸로 해보자. 어? 아빠 참여해. 아주 끄지라. 아주 끄지라. 공가를 물려라. 후 해봐, 후.
응? 찍찍찍 했네. 가자. 출발.
저 앞에 멍멍이 온대, 멍멍이. 저 앞에 멍멍 온대.
이제 됐다. 모두 정말 잘했어.
참지 마세요. 나는요 멋진 음악가.